저희 한의원에 말초신경병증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감각이 이상해지거나 통증이 발생했을 때 대부분 그냥 일시적일 거라 생각을 하시고, 아니면 그냥 어, 혈액순환이 좀 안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볍게 생각하시다가 증상이 계속되면서 신경과 내지는 병원을 방문해서 약을 처방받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말초신경병증은 이제 그런 치료로 잘 낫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신경과에서 몇 년간을 약을 계속 먹었는데도 증상이 낫지가 않고 더 심해지거나 부위가 넓어지거나 더 많은 증상들이 나타나서 내원을 하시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말초신경병증에 대해서 그 원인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직 뇌와 신경에 집중하는 두청한의원 김도환 대표원장입니다. 말초신경병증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말초신경병증은 우리 손끝, 발끝에 있는 신경들의 기능이 손상이 되거나 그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나타나는 증상들을 말하고요. 그 증상의 특징은 다양한 감각 이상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손끝, 발끝이 찌릿찌릿하다, 저리다, 뭐 손발이 너무 화끈거린다, 내지는 반대로 너무 시리다. 그리고 우리 흔히 나타나는 증상들이 뭔가 감각이 무뎌진다, 뭐 발에 뭐가 들러붙은 것 같다라든지, 뭐 구름 위를 걷는 것 같다라든지, 이런 표현들을 쓰시고요. 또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걷다 보면 점점점 통증이 심해진다, 이런 것들이 말초신경병증의 증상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 원인들은 주로 우리가 뭐 당뇨병이라든지 항암치료라든지 폐결핵약을 복용했다든지 아니면 외상으로 뭐 화상을 입었다든지 그렇게 손상을 입어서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 이거와 상관없이 나이가 들면서 신경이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원인도 다양하고, 그리고 검사를 막상 해보면 특별한 이상이 나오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서 병원에서는 주로 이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약들을 처방합니다. 그리고 그 약들이 주로 뭐 리리카라든지 뭐 울트라셋 이런 어 항, 항경련제, 옛날 말로 간질약 계통의 약들을 써서 그런 내가 느끼는 그런 불편한 감각들을 좀 진정시켜주는, 완화시켜주는 약들을 처방을 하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런 약들은 신경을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내가 불편한 증상을 좀 덜 느끼게 완화시켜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제 내가 그 약을 먹고 좀 증상이 어, 좀 괜찮네? 좀 덜하네? 하게 되었을 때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경이 회복되는 게 아닌데 어, 증상이 조, 줄어들었다고 좋아진 줄 알고 그 뭐 발을 계속해서 쓴다거나 약간 치료를 방치하게 되면 증상들이 점점점 나중에는 심해져서 지금 먹고 있는 약들이 듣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한의원에 오셔서 하는 말씀들이 그런 말씀인 거예요. 어, 약을 먹었는데 어, 증상이 그대로예요. 어, 약을 먹었는데 오히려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 이 말초신경병증의 원인은 도대체 뭘까요? 신경이 손상되고 죽어가고 있을 때 그 신경을 다시 회복을 시키려면 우리 뿌리에 해당하는 몸통, 그리고 특히 그 몸통 안에 있는 장기들, 위라든지 뭐 간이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이런 장기들이 그 뿌리가 튼튼해져야 되고요. 그리고 그 뿌리에서 영양분이라든지 뭐 산소라든지 물을 충분히 흡수를 해서 혈액을 타고 손끝 발끝으로 잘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그 손끝 발끝에 있는 말초신경들이 서서히 살아나서 내가 그 불편하게 느꼈던 그런 저림이나 통증이나 뭐 시림이나 화끈거림, 이러한 불편한 증상들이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러한 치료를 위해서 이제 한의원에서는 그에 맞게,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제 뿌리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어디가 안 좋은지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위장이 안 좋은 사람도 있고, 뭐 간이나 콩팥이 약한 사람도 있고, 심폐 기능이 떨어지는 분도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함께 치료를 해야 되고요. 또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거나 혈액 안에 어, 탁한 피들, 어혈이나 담적 이런 것들이 많을 때는 그러한 혈액 안에 있는 독소들도 잘 배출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말초신경 쪽으로 이제 필요한 것들이, 말초신경이 살아나는데 필요한 것들이 잘 갈 수 있도록 침과 약침, 그리고 한약 치료를 통해서 어, 말초신경을 살아나게 하는데요. 이제 그랬을 때 어, 진짜 좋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단순히 감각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내가 느낄 때 아, 뭔가 체력적으로도 좋아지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 아, 이게 그냥 일시적인 게 아니라 아, 이게 재발도 잘 안 하겠다라는 그러한 느낌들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말초신경병증 진단을 받았고, 그리고 그런 병원 약들을 오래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차도가 없거나 어, 증상이 더 심해진다, 그러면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시고 꼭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